옥은호 기호8번 새누리당 김경 피청구인 중앙선관위 3월 4일, 5일 양일간 사전투표를 실시하겠다고 공고를 하였습니다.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게 된 계기는 무엇입니까?
지난 2020년 4.15 총선 때 투표지를 복사를 했습니다. 위조를 했습니다. 그 위조범이 중앙선관위다 라는 사실을 알고 제가 지금 대통령 후보로 출마해서 이 선거 정의를 이 3구 대선에서 반드시 바로 세우겠다, 국민에게 알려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지금 대통령 후보 출마했습니다. 선거 범죄입니다. 선거 범죄를 단죄하지 못하면 이번 3구 대선에서도 투표지 위조, 복사, 조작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3구 대선을 끝으로 선거범죄는 끝을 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당선이 되신다면 1호 지시사항은 무엇이 될 것 같으세요?
지난 한 10년간 지속되어 있는 이 선거범죄자들을 모두 강력하게 수사해서 여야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수사해서 기소하고 재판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선 가능성이 0%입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의 당선 가능성을 0%로 만드는 이런 불공정한 선거는 반드시 격파해야 됩니다.
열심히 활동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정선거, 조작선거, 이 선거가 야바이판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대통령 후보로서 지금 마지막 여러분에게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선거 야바이판, 조작 속임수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진실을 보시고 선거 범죄에 항거하시고 저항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반드시 정의로운 선거, 공정한 선거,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으로 보존이 될 수가 있습니다.